성부 하느님, 많은 이들이 내가 알파요 오메가, 시작이며 마침이기 때문에 내가 내 권능을 자랑스러워한다고 생각한다. 물론 이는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자신의 아이를 위한 부모의 참사랑이 어떻게 자만심에 의해서 구름으로 덮일 수 있겠느냐. 나는 너희 각자를 위해서 고통받는다. 나는 나에 대해서 멸망한 자들을 위해서 온다. 나는 잃어버린 내 자녀들을 내 가족, 내 왕국 안으로 다시 데려오기 위해 모든 힘을 이용할 것이다. 너희 중에 한 명도 우연이 아니며 내가 너희 각자를 창조했다. 자유의지는 내 아버지께로부터 오는 선물이다. 그러나 자유의지는 하느님의 사랑을 추구하려는 인간의 노력을 방해할 수도 있다. 그런데도 내 아버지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이 선물을 주셨다. 내 아버지는 관대하시다. 내 아버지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을 그토록 매우 많이 사랑하신다. 자유의지는 지구를 여기저기 다니며 그 결실들을 향유하며 그 아름다움을 누릴 수 있는 자유를 주었다. 하지만 사탄에 의해서 유혹당한 사람은 내 아버지의 신뢰를 모욕했다. 그래서 사람은 사탄의 노예가 되었으며 사탄과 부정계약을 맺었다. 그리하여 죄는 하느님의 모든 자녀들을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하느님으로부터 떼어놓고 있는 것이다. 만물이 그분에게서 왔다. 나의 아버지의 신성을 거부하는 자들을 경계하여라. 그분께서 그리고 그분만이 세상을 창조하셨으며 만물이 그분으로부터 왔다. 아무것도 무에서 생겨날 수가 없다. 모든 현존하는 것들과 현존하게 될 것들이 내 영원하신 아버지로부터 왔다. 너희들은 하느님의 존재와 그분께서 창조하신 만물에 대한 모든 증거가 부인되는 시기에 살고 있다. 자기 자신의 지성과 지식과 허영심에 사로잡혀 있는 자는 단지 자신의 힘으로만 하느님께로 가는 길을 찾으려고 계속 노력할 것이다. 그는 길을 잃게 될 것이며 결국 거짓된 삶을 살게 되리라. 너희가 너희들의 존재의 의미를 찾으려고 일생 동안 방황할 때 창조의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너희는 결코 너희 존재의 의미를 발견하지 못하리라. 내 영원하신 아버지이신 하느님께서 너희들을 만드셨다. 너희들은 이 사실을 받아들일 때까지 계속 거짓 신들을 우상화할 것이며 너희의 이교주의로 인해 결국 좌절하여 무릎을 꿇게 되리라.
너희들은 진리를 받았다. 그것을 받아들여라. 너희들에게 영원한 구원을 줄 수 있도록 손을 잡고 너희를 나의 아버지께로 이끌게 해다오. 진리가 아닌 모든 것은 너희를 지옥으로 가는 길로 인도할 것이다. 창조물 전체는 내 아버지의 사랑을 통하여 만들어졌다. 아버지의 사랑은 천국과 지구에 범람하며 강렬한 힘이 있다. 모든 것은 아버지의 신성한 사랑과 아버지의 성심의 관대함에 의해서 창조되었다. 그러므로 아버지께서는 창조의 모든 경이로운 것들을 아버지의 자녀들과 나눠 가지실 수가 있었다. 자녀들에 대한 아버지의 사랑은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주셨던 루치펠의 아버지께 대한 배신은 아버지께 대한 인류의 사랑이 인류의 많은 부분에 의해서 보답받아오지 못했음을 뜻한다. 사탄이 된 이전의 대천사 루치펠. 살아계신 하느님의 모습으로 창조된 사람의 아름다움은 말로 묘사할 수 없을 정도이다. 이 지상에 있는 어떤 남자, 여자, 아이도 하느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을 때 부여하신 그 모습에 견줄 수가 없다. 죄로 인해 인류와 인류의 원수인 루치펠은 멸망하게 되었다. 그때 이 완벽한 상태가 파괴되었다. 사람은 죄로 인하여 더럽혀졌기에 그 뱀과 그를 숭배하는 그 모든 자들이 추방될 때까지는 이 완벽한 상태를 절대로 다시 되찾지 못하리라. 그날이 올 때까지는 인간의 육체와 영혼의 아름다움은 더럽혀진 채로 남아있으리라. 하느님께서는 많은 고통과 수모와 비극을 허용하시며 이 모든 것은 그분께서 가장 극진히 여기셨던 자 사탄이 된 이전의 대천사 루치펠의 증오에 의해 야기되고 있다. 내 아버지께서 당신 자신과 닮은 모습으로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루치펠은 그토록 질투가 난 나머지 인간이 인간의 창조주에게 대들게 하기 위해 최후의 날까지 싸우겠다고 맹세했다. 사탄에게 사람은 하느님의 모습을 그대로 닮은 존재이다. 하느님께서는 당신 자신의 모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기에 사탄에게 사람이란 하느님의 모습을 그대로 닮은 존재로 보인다. 사탄은 너희들의 생명을 앗아갈 정도로 각각의 사람을 극단적으로 미워한다. 사탄의 술법에 경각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만이 악이 여러 형태를 취할 때 그 진실을 알아차릴 수가 있다.
그리고 오직 하느님의 말씀에 마음이 열려있는 하느님을 사랑하고 알고 있는 사람들의 기도의 힘을 통해 그 사기꾼의 영향력을 막아낼 수가 있다. 인간은 사탄 때문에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난을 겪어왔다. 그토록 많은 사람들이 사탄이 생명들을 얼마나 많이 멸망시키는지를 이해하지 못한다. 사탄은 너희와 타인과의 인간관계를 파괴하고 너희를 악으로 유인하며 너희를 변질시키고 덫으로 잡는다. 사탄이 너희에게 무엇을 주더라도 너희는 언제나 공허함을 느낄 것이다. 너희는 타락한 자연을 거스르는 행위들에 빠져들게 될 때까지 되풀이하여 나락으로 떨어질 것이며 어떤 만족도 찾아내지 못할 것이다. 지상에서 너희의 유배를 위한 시간이 거의 끝나고 있다. 너희는 세상의 모든 부분에서 대파괴를 일으키는 죄의 아픔을 더 이상 견뎌야 할 필요가 없을 것이다. 나는 얼마나 지쳐있고 지금 내 마음 안에서 얼마나 혼자인지 부디 나를 도와다오. 성부 하느님, 진정 너희가 새로운 평화의 시대를 위해 준비하도록 하늘로부터 오는 이 부르심을 보고 받아들이기에는 너무나 고집이 센 많은 이들 때문에 나는 눈물을 흘린다.